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4년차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결혼하고 나서 유튜브에 올라오는 다양한 사연들을 접하게 되었어요. 별의별 사연들을 들으면서 세상에 참 미친 사람이 많구나 싶었죠. 그런데 저희 시댁이 그럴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요. 아낄 걸 아껴라라는 말을 목구멍까지 치솟게 만드는 제 시댁을 유튜브에 고발해보려 합니다. 아마 이 채널을 저희 시모와 신우도 보기 때문에 분명 사연이 올라가면 볼 거예요. 그럼 사연의 스토리보다는 꾸짖는 댓글을 보고 꼭 반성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올려봅니다. 제가 하지 못한 말들을 부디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대신 해주시길 바라요. 남편은 저보다 3살이 많습니다. 저희는 조금 특이하게 만났는데 병원에서 간병을 하다 만났어요. 그 당시 저는 엄마께서 장염으로 입원을 하셨었고 시모는 위염으로 입원을 했었죠. 같은 병실을 쓰고 있었고 바로 옆자리라서 어쩔 수 없이 남편과 저는 눈인사도 몇 번 했었고 서로 필요한 물품을 주고받으며 친해졌습니다. 이때 당시에 시모랑 엄마께서는 서로 말동무를 하며 잘 지내셨거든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자식들은 저희가 오면 함께 대화를 하는 분위기였죠. 어느 날은 저도 남편도 퇴근 후 병원에 갔는데 이미 두 분은 식사를 하셨고 저랑 남편은 식사를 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걸 알고 시모가 먼저 제안을 하셨어요. 아니, 딸내미도 저는 못 먹었어. 우리 아들도 못 먹었다는데 지금 병실에 먹을 것도 없고 하니까 둘이 나가서 저녁 먹고 오면 좋겠구만. 그쵸? 아, 그러네. 승아야, 같이 가서 먹고 와. 둘 다 솔로인데 대화도 나누고 천천히 와. 우리는 걱정 말고. 그래, 그래. 우리는 알아서 잘 있을 테니까 둘이 나가서 저기 뭐야 커피도 마시고 그러고 와. 어? 혹시 괜찮으세요? 저는 괜찮은데. 아, 뭐 그럴까요, 그러면? 시모와 친정엄마의 등떠밈에 저희 두 사람은 저녁을 먹게 되었어요. 저녁을 먹으면서 간병이 은근 힘들지 않냐는 일상적인 대화로 시작하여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죠. 밥을 먹고 병원에 들어가려 했는데 약간 아쉬움이 남아서 저희는 근처 카페에 가서 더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서로 잘 맞는 부분이 너무 많다는 걸 알았어요. 신기하게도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고 뭔가 통하는 게 참 많았습니다. 결국 오묘한 감정이 오고 가다 두 분이 모두 건강을 되찾으셔 퇴원을 하신 후 사적으로 더 만남을 이어가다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저희 두 사람이 연애를 한다고 하니 시모와 친정엄마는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두 분도 대화가 꽤 잘 통하셨는지 퇴원 후에도 사적인 만남을 이어가셨죠. 어떻게 보면 원래 알던 사이가 아닌데 두 분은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셨어요.
그래서 남편과 저는 만남에 있어 더욱 조심하고 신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1년쯤 만났을 때 양가에서 결혼하라며 저희를 등 떠미셨고 저희도 생각이 없던 건 아니라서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게 되었죠. 저도 남편도 늘 결혼을 꿈꾸고 바라고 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많은 게 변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앞쪽으로 주택단지가 들어섰는데 시댁의 로망이 전원살이라서 그쪽으로 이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살던 집에 저희가 신혼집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싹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니 저희 집을 중심으로 옆 옆 동은 친정이고 도보로 10분 정도 걸어가면 시댁이었어요. 양가가 가깝게 사니까 장점이 참 많았지만 단점도 물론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데이트라도 하려고 동네에 나가게 되면 대부분이 다 양가 부모님을 아시는 분들이 계셔서 늘 행동을 조심할 수밖에 없었죠. 그뿐 아니라 시댁 식구들과 마주칠 때도 있었고 친정 식구들과 마주칠 때도 많았습니다. 둘이 데이트를 하려고 나갔다가 결국 온 가족이 외식을 하게 되는 경우도 늘 있었어요. 또 다른 단점은 저희 집에 누구든 언제나 자유롭게 출입을 한다는 것이었죠. 저희 부부 이제 막 결혼한 신혼인데 한밤중에 찾아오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솔직히 저희 친정 부모님은 낮 시간대에 주로 반찬 주러 오시거나 선물이 들어와서 나눠주러 오시는 거 말고는 없었어요. 왜냐면 맞벌이라 저희가 집에 없기 때문에 자주 안 오셨죠. 그리고 어쩌다 저녁에 오실 때도 있었지만 이럴 때는 당연히 미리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댁 식구들 중에서도 시모는 그렇지 않았어요. 저를 늘 딸이라고 칭하시며 내가 내 딸, 아들 집에 오는데 뭐 어때? 라는 사고방식이 있으셨습니다. 이게 저를 참 숨막히게 했어요. 한 번은 밤 10시에 남편과 침대에 누워서 한껏 분위기가 좋았을 때였죠. 갑자기 삐삐삐 하면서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순간 너무 깜짝 놀라서 급하게 안방문을 확 닫고 둘 다 옷을 입었어요. 누군지도 모르겠지만 너무 놀라서요. 뭐야? 방문을 왜 걸어 잠궜어? 너희 자냐? 문 좀 열어봐. 아, 어머님이세요? 네, 나갈게요. 아니, 글쎄, 문 좀 열어보라니까. 내가 지금 답답해 죽겠어, 정말. 급하게 옷을 입고 나갔더니 시모는 잔뜩 화가 난 상태였고 제게 소주든 맥주든 가져와 보라고 하셨습니다. 남편도 시모가 말도 없이 한밤중에 찾아온 거에 화가 잔뜩 나 있었어요. 예, 승아야, 술 좀 줘봐. 뭐 소주든 맥주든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줘봐라. 엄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연락도 없이 갑자기 왔어? 우리 자고 있으면 어쩌려고 그랬어? 내가 오기 전에 연락 달라고 했잖아. 이러면 비밀번호 다시 바꾸고 안 알려준다? 진짜 저번에 어쩔 수 없어서 알려줬더니 이렇게 막무가내로 치고 들어오면 어떡해? 깜짝 놀랐잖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대체 너희 아빠는 왜 그런다냐? 나이가 들수록 같이 살기 힘들어 죽겠어. 갱년기가 온 건지 툭하면 힘없다, 귀찮다, 우울하다, 무기력하다 소리를 아주 달고 사는데 자기만 갱년기야? 아휴 짜증나. 집구석에서 하는 거라고는 차려주는 밥 먹고 뒹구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인간이 뭐가 그렇게 힘들어? 남자 갱년기도 힘들다고 했어. 엄마가 배려해줘야지. 엄마 갱년기 때 온 가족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기억 안 나? 야, 나는 여자고. 남자도 갱년기 온다니까? 아무튼 그래서 싸우고 열받아서 온 거야? 그런 거면 더 이해가 안 가는데? 그렇다고 한밤중에 이렇게 오면 어떡해? 승아야, 술부터 주워라. 술상 하나 차리는데 한 세월이냐? 아, 어머님 술이 없어요. 와인밖에 없는데요. 괜찮으세요? 아, 내가 와인을 어떻게 마셔? 좋아하지도 않는데. 에라이씨, 괜히 왔네. 그리고 너는 엄마가 화가 나서 이렇게 왔으면 괜찮냐고 물어봐야지. 아들이라고 지 아빠 편만 드는 거야. 뭐야, 서운하게. 얘 아빠 편 드는 게 아니라 엄마가 너무 막무가내로 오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지. 시끄러 이놈아. 저기 작은 방에서 자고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시모는 시부와 다투거나 언짢은 일이 생기면 저희 집에 왔고 그냥 자고 가셨어요. 저희가 하도 그러시니 아예 비밀번호를 바꾸고 양가 모두에 알려주지 않겠다고 했거든요. 그래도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그냥 와서 초인종을 미친 듯이 누르시더군요. 문 열 때까지 말이에요. 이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엄마에게 살짝 말했고 시모한테 기분 상하지 않게 잘 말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돌려서 잘 말해도 시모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신우가 집에 있는데 왜 굳이 저희 집에 와서 그럴까 싶기도 했습니다. 딸이 있으니 딸과 대화하면서 안 좋은 감정을 풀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시모는 그 자리를 피하고 싶은 건지 꼭 저희 집에 와서 저렇게 민폐를 끼쳤습니다. 그렇다 보니 매번 분위기를 내보려고 해도 갑자기 들이닥칠까봐 불안해서 못하겠더라고요. 신혼인데 신혼이 아닌 듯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솔직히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참을만 했어요. 매일 오는 것도 아니고 가끔씩 불편한 정도이니 말이죠. 거기다 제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남편이 아주 난리를 쳐주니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문제는 이제 시작되었죠. 결혼을 처음으로 맞이하는 겨울이 되었습니다. 무척이나 추웠고 당연히 난방을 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시댁 식구들이 저희 집으로 총출동하는 겁니다. 시부모의 시누이까지 말이죠. 처음에는 너스레를 떨며 뭔가를 사들고 왔어요. 얘들아, 저녁 아직이지? 우리가 치킨이랑 피자 사왔거든? 저녁 같이 먹자. 근데 보일러 안 틀었니? 집이 너무 썰렁하다 얘. 온도 좀 높여봐. 아, 네. 추우세요? 저희는 지금 좀 더워져서 낮췄는데 얼른 들어오세요. 따뜻한 차라도 드릴까요? 아, 아니야.
나 씻어야 하는데 거실에서 씻어? 어, 그래. 옷 들고 가서 씻고 와. 네? 여기서 샤워를 한다고요? 어. 왜? 하면 안 돼? 아니, 왜 여기서 씻어? 집 가서 씻어야지. 아, 집은 너무 춥단 말이야. 여기서 씻고 나올래. 순간 제 귀를 의심했지만 뭐 씻지 말라고 할 이유도 없었기에 그러려니 했어요. 그 후 신우는 씻고 나왔고 저희는 시부모가 사들고 온 치킨과 피자로 저녁을 먹고 있었죠. 그런데 집이 따뜻하다 못해 엉덩이에 불이 날 정도로 뜨거운 거예요. 온도 조절을 분명 제가 해서 그럴 리가 없는데 싶었죠. 결국 참다가 이마에 땀까지 흐르길래 보니까 누가 손댄 건지 보일러가 아주 저세상 온도로 틀어져 있었습니다. 아우, 더워. 왜 이렇게 더워? 온도 너무 높인 거 아니야? 이상하다. 내가 아까 조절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높게 올라가 있어. 나도 지금 더워서 내렸어, 온도. 너희야 덥겠지만 우리는 다 늙어서 뼈가 시려. 온도 올려라. 지금도 쌀쌀하구만. 지금 더워 죽겠는데 춥다고? 에이, 말도 안 돼. 얼른 그럼 집 가서 쉬어. 우리도 쉬게. 에이, 소화 좀 시키고 갈 테니까 너희 들어가서 쉬어. 아, 아니에요, 어머님. 과일 좀 드릴까요? 어, 아니다. 우리 신경 쓰지 마. 그렇게 시부모와 신우는 조금만 더 이것만 하다가 갈게 라며 시간을 끌고 끌었습니다. 결국 귀찮다며 자고 간다고 했고 거실에서 이불 깔고 시부모는 주무셨고 신우는 작은 방에서 잠을 청했죠. 사람이 왜 집이 코앞인데 가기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해했어요. 그런데 겨울 내내 정말 일주일에 5, 6번을 저희 집에서 사는 겁니다. 저녁에만 오던 시댁 식구들은 저희 퇴근 시간만 되면 땡 하고 함께 들어가고 거의 합가한 수준이었죠. 거기다 시무런 신우는 욕조 목욕을 매일 해야 한다며 매일같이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서 씻었고 씻고 나와서도 보일러를 미친 듯이 올려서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난방비는 저희 두 사람이 살 때보다 정말 세네 배 가까이 더 나왔고 기절할 뻔했네요. 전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당신이 말 좀 잘해봐. 이번 달도 난방비가 이렇게 나왔다고. 이걸 어떻게 매달 감당하면서 지내. 난방도 난방인데 딱 봐도 난방 때문에 우리 집에 계시는 게 너무 보여서 나 불편해. 내 집인데 옷도 편하게 못 입겠고 빨래 바구니에 빨래도 못 두겠다고. 이제 아예 우리가 출근할 때도 집에 안 가시잖아. 하루 종일 저렇게 계시니까 여기가 시댁인지 우리 집인지 모르겠어. 내가 몇 번이나 말하긴 했는데 정말 왜 저러시는지 모르겠네. 제대로 말할 테니까 당신 방에 있어. 씻고 나온다고 말할 테니까. 그렇게 남편이 나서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말을 한다고 했죠.
저는 방문에 귀를 대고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다들 앉아봐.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려고 그래? 지금 난방비 아끼려고 우리 집에서 이러는 거 맞지? 우리 난방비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 보여? 일반 가정집에서 이 정도 수준이 나오는 거 말도 안 돼. 이제 제발 그만하고 집으로 가. 저 사람도 얼마나 불편하겠어. 예, 우리가 뭐 돈 때문에 이러겠어? 난 이상하게 이 집이 우리 집이어서 그런지 잠도 훨씬 잘 오고 너무 추워서 그래. 그리고 너희랑 다 같이 지내니까 너무 좋은데? 그래, 오빠. 왜 말을 그렇게 하냐? 기분 나쁘게. 우리가 무슨 기생충 가족도 아니고. 누가 기생충이래? 근데 이건 아니지. 나라도 장인 장모님이 갑자기 처남이랑 다 같이 와서 매일 이러고 있으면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얼마나 불편하겠냐고. 아우, 시끄러워. 내가 편한 게 최고지. 남까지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니? 그냥 이 집에 정이 많이 들어서 그런 거니까 너희가 이해해줘라. 유독 겨울에는 더 그래. 내 주차도 다시 오고 또 오는 시댁 식구들 때문에 겨울 내내 저희 부부는 정말 난방비 폭탄을 감당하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아야 했어요. 돈을 내라고 해도 내지 않았기에 저희가 감당했죠. 유독 겨울에는 이 집이 그립다던 시댁 식구들은 여름에도 저희 집에서 빈대 붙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또 왜 이렇게 덥냐가 주제였죠. 그렇지만 저도 겨울 때처럼 마냥 당하지는 않겠다는 마음으로 시댁 식구들에게 할 말을 하고 살았어요. 아우, 덥다 더워. 파워냉방으로 좀 틀어봐라. 그렇게 잔잔하게 틀어놔서 어디 시원해지겠니? 어머님, 지금 이 정도면 시원한 거죠. 그렇게 더우시면 집에 가셔서 파워냉방 트세요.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지금 온도가 딱 좋아요. 우리는 덥다니까. 연우 아빠, 안 그래? 덥지? 어우, 그래. 지금 24도 아니냐. 적어도 20도 정도는 내려놔야 실내가 시원하지. 전 지금도 싸늘해요. 카디건 걸친 거 안 보이세요? 하도 두 분이 덥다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에어컨 틀어둔 거지. 안 그랬으면 안 틀고 있어도 충분한 날씨죠. 제가 이렇게 추위를 많이 탄다는 핑계로 매번 시부모가 원하는 파워냉방은 절대 틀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조작을 못하게 리모컨은 꼭 제가 들고 다녔어요. 제가 한눈 팔면 파워냉방으로 틀었거든요. 남편이 아무리 말해도 제가 몇 번을 말해도 시댁 식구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저희 집에 빈대를 붙었습니다. 저희도 별짓을 다 해봤어요. 시댁 식구들이 모두 집 밖으로 나간 걸 알고 일부러 퇴근 후 집으로 바로 가지 않고 이리저리 외식하고 데이트하며 돌아다니다 늦게 들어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시든 저희가 집에 있을 때 귀신같이 와서 초인종을 누르고 전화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자는 척하며 문을 안 열어준 적도 있었는데 초인종을 하도 누르고 난리를 치는 바람에 옆집에서 항의가 들어왔고 결국 열어줘야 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치사하지만 저희는 어차피 침대에서 잘 거니 바닥에서 자는 시부모를 따뜻하게 지져준 적도 있어요. 에어컨은 꺼버리고 리모컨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며 바닥 난방을 틀어버렸죠. 더워 죽어가던 시부모는 자는 저희를 깨웠고 모른 척하니 시원한 안방에 그냥 들어와서 저희 침대 밑에서 주무시더군요. 정말 이렇게 지독한 빈대는 세상 어디에도 없을 거라는 생각이 이때 딱 들었습니다. 남편이랑 스트레스를 너무 받았고 상황이 이러니 저희가 원하던 이세는 꿈도 못 꾸고 있었습니다. 결국 최후의 수단을 쓰기로 했어요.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듯 똑같은 입장이 되어 생각해 봐주길 바랬습니다. 남편은 저희 집을 지키고 저는 시댁으로 출동했어요. 시댁은 전원주택이라 냉난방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었죠. 그러니 저희 집에서 빈대를 그렇게 붙는 거였고요. 그래서 저는 혼자 시댁에 가서 1층, 2층뿐 아니라 방마다 에어컨을 싹 켜두고 너무 추우니 바닥 난방도 켜버렸습니다. 그렇게 똑같이 해줬어요. 퇴근 후 시간이 한참 지나도 제가 오지 않자 시모는 남편에게 저는 왜 오지 않냐고 물었다네요. 근데 승아, 얘는 오늘 뭐 회식이야? 왜 이렇게 늦니? 아니, 이 사람 지금 쉬고 있어. 아마 잘걸? 뭐야? 어디서? 집에 안 왔잖아. 왔어? 아니, 엄마네 가서 쉬라고 했어. 여기서 너무 불편하게 지내고 있잖아. 그래서 마음 편히 쉬라고 내가 보냈거든. 마침 그 사람도 집이 너무 좋다고 좋아하던데. 아, 그래. 뭐 잘했네. 가끔은 혼자 있는 시간도 필요하지. 잠깐만. 근데 거기 더울 텐데. 얘 에어컨 틀고 있지는 않겠지? 더우니까 당연히 틀겠지. 엄마도 더워 죽겠다고 에어컨 안 끄고 살면서 뭘. 연우 아빠 일어나. 얼른 집에 가게. 아유, 자는 사람 왜 깨우고 그래. 아, 글쎄 얼른 일어나라고 집에 가게. 그렇게 한 걸음에 달려온 시부모는 집을 보고 깜짝 놀라셨죠. 윗공기는 차갑고 바닥은 뜨뜻하니 뒤집어지더군요. 심지어 제가 이때 마침 집에서 들고 온 와인에 시부가 사다 둔 한우가 있길래 그거 구워서 먹고 있었거든요. 얘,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아우, 빨리 에어컨 꺼라. 세상에, 난 몰라. 너 바닥도 틀었냐? 얘가 정말 미쳤나 봐. 왜요? 제가 뭐 잘못했어요? 어머님, 아버님도 저희 집에서 추우면 바닥 틀고 더우면 에어컨 트시잖아요. 저도 그렇게 한 건데 왜요? 아니, 너가 왜 굳이 왜 여기에 있냐고. 네 집을 놔두고.
못 들으셨어요? 어머님 아버님이랑 아가씨가 매일 거기 계시니까 솔직히 불편해서요. 아범이 여기서 편히 쉬라길래 온 건데 왜요? 아, 그리고 저 이제야 두 분 마음 알 것 같아요. 저는 그 집보다 이 집이 더 편하더라고요. 그냥 이참에 여름 동안 저 혼자 여기서 지낼까 봐요. 잠도 솔솔 오고 너무 좋아요. 이때부터 창과 방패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시부모는 그 와중에도 저희 집에서 생활하기 멈추지 않으시면서 저를 집에 꼭 붙들고 있으려고 노력하셨어요. 현관 비밀번호를 바꾸셨지만 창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들어가는 방법은 많았습니다. 제가 그 집에서 냉난방을 미친 듯이 틀었더니 돈이 저세상급으로 어마무시하게 나왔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보고 약간 놀라긴 했는데 그동안 저희가 낸 거에 비하면 별것도 아니죠. 그러나 그 용지를 보고 시모는 방방 뛰며 제게 왔어요. 예, 승아, 너 이것 좀 봐라. 세상에 혼자 뭘 어떻게 하고 살면 돈이 이렇게 나와? 너 정말 왜 그러니 얘가? 왜요, 어머님? 설마 돈 아까워서 그러세요? 어머님, 저희 집에 계속 오시는 게 아늑하고 편해서가 아니라 돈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시죠? 저도 아닌데. <laughs> 너 진짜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뭐가요? 진짜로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서요. 아니, 제 친구네 시부모가 돈 아깝다고 친구 집에서 빈대짓 한다는데 어머님, 아버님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쵸? 저도 그래요. 어머님, 아버님 쓰시는 돈 하나도 안 아까우니까 쭉 그렇게 계세요. 저도 여기가 편하니까 여기 있을게요. 제가 똑같이 계속 해주니까 그 다음 달 나올 돈이 무서웠는지 시댁 식구들은 바로 본인들 집으로 돌아갔고 저도 얼른 집으로 가라고 쫓아내더군요. 그러나 여기서 멈추면 조금 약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해줬어요. 시부모와 신우가 들어온 집에서 남편과 함께 빈대 붙으며 밥 좀 차려줘라, 이거 해줘라, 춥다 덥다를 반복하며 조금 더 괴롭혀줬더니 저희 집에는 발길도 함부로 하지 않더군요. 이어서 한마디 더 했습니다. 어머님, 저희 왔어요. 뭐야, 너 왜 또 왔니? 아, 저희 돈이 너무 많이 나와서 당분간 허리띠 좀 졸라매고 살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여기서 신세 좀 지려고요. 저희 걷어주실 거죠? 저희가 이렇게 며칠 더 신세를 지니까 결국 시부모는 저희에게 300만 원을 쥐어주며 이걸로 부족한 것들 채우고 제발 좀 그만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 후 여태껏 저희 집에는 잘 오지 않으시고 덕분에 뱃속에 아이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을 써주시면 은근슬쩍 보여드릴 예정이니 꼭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